아카데미에 와보니까 다단계는 내가 무시 풍겨요. 이게 뭐지? 여러분 피해자이면서 가해자세요. 그것부터 먼저 알고 시작하세요. 이거 반성부터 하세요.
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십이월 삼십일 열한 시에 비대위 설명회에 있었고 긴급 발표가 됐습니다. 우리는 피해자다. 심각한 상황이다. 폰지 사기 인정한다. 비대위 대책 없음. 회사에 돈 없는 거 인정한 사람들이에요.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 이제 피해자들이 돈을 내야 할 판입니다. 굉장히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돈 많이 잃으셨을 겁니다. 가맹점이고 그 다음에 시더스 계속 투자했던 사람들, 뭐 투자라는 표현이 되게 웃기긴 해요. 투자는 아니고 여러분들 어쨌든 투기를 하든 뭘 하든 계속 연금 따박따박 편하게 받으려고 생각했다가 지금 돈 한 푼 못 받고 있고, 그쵸? 자, 폼장 매니저 밤낮으로 식구들 뭐 챙겨가며 살리려고 백방으로 뛰고 있다, 이런 개소리 하는 사람들도 있고, 보면은 여러분들이 진짜 뭐 팬덤 비대위들 엄청나게 힘들게 일한다, 통합 비대위들 엄청나게 힘든다, 이렇게들 얘기하시는데 과연 그들은 여러분들을 위해 이 주 동안 뭘 했습니까? 여러분들 십이일에 이렇게 피해가 딱 스타트, 십사일인가 이제 땅 터지고 뭘 했냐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았나요? 뭐 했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자, 근데 심각한 건 뭐냐면 앞으로 두 비대위 뭐 공통점 뭐냐? 자, 돈을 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돈 내야 되는데 돈 낼 거예요? 자, 저 같으면은 좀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판단해야 되고, 열한 시에 뭐 아까 설명회가 있었는데 그 설명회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상훈 회장님은 많은 사람들한테 준 회장님입니다. 폰, 폼 사기? 폰지 사기인데 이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시더스그룹 관련된 모든 접견은 이땡땡 변호사님을 통해 접견한다. 이거에 대해서 계속 지금 말이 많죠. 왈가왈부하고 있는데 결론은 이제 이게 어떻게 된다? 뭐 전혀 다름을 아시고 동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해서 이렇게 선동질을 했었죠. 자, 이게 어디다? 팬덤 비대위가 이렇게 선동질을 했었고, 그리고 이거 직접 확인했다고 뭐 손 모시기 부회장인가 뭔가가 이렇게 확인을 했었다라고 했는데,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선동을 해놓고 뭐 안 했다, 아닙니다. 그 또 인정하고 난리가 났죠. 자, 팬덤 비대위에서 공식적으로 사모님과 본사 직원 손찬조님에 대한 음해성 성명 발표한 적이 없습니다. 자, 설명에서 그랬죠. 성명을 발표한 적은 모르겠으나 설명에서 뭐라고 했는지 자료를 띄워줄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또 띄워줘야 돼. 지겹다. 띄워주세요.
깊이 사죄를 드려야 될 일은 이제 결국에 그 김현장, 어, 김현장의 일을 보는데 어, 참으로 저에게 개인적인 지인이 롯데그룹의 재단 회장이 저고 사십 년지기 의형제입니다. 근데 그분들이 어, 김현장의 큰 고객이야. 저들이 아무리 아무리 힘들게 해도 이분과 또 플러스 알파 어, 정부분이 이제 좀 도움이 돼서 오늘 하루 일과를 말씀드리는데 어, 아침 여기서 여섯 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이제 그 회장님 모시고 어쨌든 도움을 확실히 받으려고 김 회장에 같이 동행을 했고, 또 역시 이제 높은 분으로 같이 가시니까 어, 참으로 어, 우리에게 아무리 방해가 돼도 역시 그 회장님도 걱정하지 말라는 그런 개념으로 해서 같이 갔는데, 근데 저희 보고 그 롯데호텔 그, 어, 이제 그 회장님 방 그 스위트룸에서 기다리라고서 오후에 오후에 이제 김 회장이 이제 아주 높은 분들이 오셨어요. 오셨는데 우리 건으로는 김 회장이 아, 충분히 해결이 됩니다. 되는데 생각도 못하고 길거리 옥상은 참 어, 표현해서는 안 될, 꼭 지켜줘야 될 어, 그런 사건이 하나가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어, 실망을 세 시 반에 보고를 받고, 그리고 넘어오면서 땅에 꺼지게 이제 걱정을 하면서 역시 가장 위기 때 이제 우리 손수석이 항상 도와주셔서 그 급히 예, 이제까지 단독으로 그 서로 둘이 그 고민거리를 털어놓고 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차선책이, 차선책이 있지 않겠는가. 이게 차선책이든 선책이든 일단 처음 출발서부터 지금까지 줄곧 팬덤만 생각하고 공격적으로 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그것은 서로 똑같이 공감하는 그런 부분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추천을 받은 분이 그 저기 프로필 좀 줘봐. 아까 그 검찰총장 그, 어, 그. 그분을 어, 어떻든 현 정부의 총장 하실 때 차장검사 하셨던 분, 이제 그분을 추천을 받았어요. 어, 그분이 어떻든 어, 가장 어, 빠른 효과로 뭐 김 회장 못지않는 그런 실력을 보일 수 있는 분을 추천을 받았습니다. 음. 이제 이분은 김 회장의 그 아주 제일 그 저 김영무 씨라고, 이분이 이제 김 회장을 대표하는 어, 제일 큰 그 어른이시고, 이, 오늘 이분도 뵀어요. 어, 연세가 여든둘이신데 창립자예요. 예. 근데 이제 이분도 이제 도움을 주려고 오셨고, 바로 보여드릴 분 뭐 많이 보셨겠지만은 어, 이분 조남관, 근데 바로 이분이 그 검찰총장 밑에서 차장검사를 하셨던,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 하던 시절에 차장검사 하셨던 분, 이제 이분에게 좀 도움을 어, 받는 길이 우리가 갈 길이 아닌가 해서 이제, 이제 그 정도로 어, 어떻든 그 우리 회장님에 대한 예, 변호 서비스는 그렇게 저분한테 맡기는 걸로 어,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다만 그 사람을 믿고 맡긴 사람이 누구냐? 지금 회장님을 수장에 넣고 꺼내지 않는 공범 중에 하나, 손 창조. 지금 회장님은 야를 아들로 알아요. 왜? 엄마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이놈은 이제까지 그 수천억을 다루면서 염치도 한 푼 안 넣어준다.
자, 이래놓고서 아니라고 거짓말치고 잡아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몇 번을 말했는데, 그죠? 자, 그리고 부천본부 옆에서 비대위원들과 콩나물국밥으로 아침 식사, 비대위 회의 후에 서울구치소 이동, 서울구치소에서 본사 직원 두 명과 몰 대표님, 시더스초밥 대표님, 목사님 다섯 명 면회. 자, 어제 이상헌 회장께서 손예진 품장에게 회사 직원들 호명하면서 면회 요청을 했다. 다행히 팬덤 비대위 팬덤에서 면회 예약을 잡아두셔서 사, 사정을 말씀드리고 면회자 변경을 해주셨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뭐 변, 면회자 변경을 요청했다? 팬덤께서. 이거는 면회 예약을 여러분들 잡아두는 것 자체가 제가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십일 일 전 오후 네 시까지 해야 돼요. 음. 이 규정이 있어요. 이거 지금 구치소에 직접 전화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데 주말이라 안 되고 평일에 한번 해보세요. 제가 엊그저께 확인을 했어요, 이미. 목사님께서 뭐 양보를 하시기로 했는데 회장님께 전할 말이 있다고 해서 폼장님 면회를 못 하셨다. 그래서 뭐 내용들이 쭉 나와 있고 합동비대위도 같은 뜻이라면 왜 못 만나는지 이해를 할 수 없다는 말에 이구동성으로 우리는 하나다를 실천했대요. 아니 무슨 소설 씁니까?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합동비대위를 대표할 수 있는 사람 세 명까지 누구시냐고 물었더니 뭐 이렇게 세 명 얘기했고 팬덤 비대위는 이렇게 세 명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용한 곳에서 여섯 명이 논의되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고 서로 연락처 아니까 그렇게 하면 좋겠다고 마무리하고 강남역에서 헤어졌다. 입석표 구해서 뭐 부산을 내려가고 있다. 뭐 이게 이제 어제까지 히스토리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기했던 거 접견장 내에서 있었던 대화를 그 어떤 거짓도 없이 그대로 옮겨 적었음을 말씀드립니다. 팬덤님들께 보시고 판단해 주시라고 해서 방금 그게 그 공지인데 되게 웃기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회장님 어제 이렇게 팬덤들에게 자필로 메시지 적어서 작성한 적 있냐고 하니까 없었다. 그러면 구치소에서 오신 이후에 자필로 메시지 작성해서 외부로 보내신 적 있냐? 없었다. 위상은 이십팔 일 회장님 접견 들어간 다섯 명 모두가 들었다. 양쪽 비대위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면 회장님이 거짓말하는 걸까요? 무슨 이유로 거짓말하는 거냐? 팬덤 비대위는 정확하게 들은 바를 안내드렸고 합동이 거짓말하는 건지 회장님이 거짓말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갑자기 이제 와서 좀 그 스탠스를 바꾸죠. 원래는 무조건 저쪽이 아니다라고 얘기했더니 갑자기 이렇게 바꿉니다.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접견시 들어간 다섯 명은 정확하게 재차 확인을 했을 때, 근데 이런 게 지금 뭐가 중요하냐는 거예요. 이건 지그들끼리 고소하고 그래요. 결국에는 지금 뭡니까? 팬덤들 민식 날아갔습니다. 자, 시더스 팬덤부터 센터장 그리고 부장 이상은 회장까지 차근차근 짓밟아줄게. 뭐 공중파의 시더스 사기꾼들 현장 모습 계속 자료 만들어서 제보 중. 천지일보의 첫 제보도 내가 했다. 천지일보 기자단도 내 아는 분들이고 피디수첩 제작진도 우리 쪽 다 라인 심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분은 도대체 누굴까요? 시, 곧 시사토론이랑 아홉 시 뉴스에도 시더스 폰지 사기 집단 나올 거야. 그러면 온 세상이 시더스 역사적인 규모의 폰지 사기라고 떠들어대겠지? 라고 얘기했더니 갑자기 김태국 씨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건방진 놈, 시더스 상대로 전쟁을 선포했군. 이십삼만 팬덤들의 강력한 힘을 보여줘 지지한다. 뭐 김태국 씨가 아직도 이러고 있다라는 게 지금 폼이 미쳤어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한편 탄원서 쓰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전에는 탄원서 쓰는 게 구속적 부심이 있으니까 그 구출할 때 쓰는 거라고 쓰는 게 이런 게 탄원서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앞뒤가 안 맞을까요? 니들 비대위 엠비아이 때도 그러더만 왜 이렇게 오합지졸이라는 거예요? 진짜 이거 보면은 아주 개그 콘서트보다 웃기다니까요. 진짜 역대급인 것 같고요.
이거는 그냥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뭐 아유, 탄원서 얘기하고 있고 회사가 정상 운영될 수 있도록 검사님의 선처를 바랍니다. 아니 어저께 분명히 변호사 선임한다고 했잖아요. 변호사 선임 누구 한다고 했습니까? 전 검찰총장 대행을 했던 분을 변호사 선임한다 어쩐다. 어, 개소리 어그로 다 끌고 뭐 롯데그룹 회장이 뭐 사십 년지기 의형제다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게. 그러니까 시더스는 팬텀이라는 표현이나 쓰고 있죠. 팬텀 유령입니까? 시더스 팬텀? 사건 터지고 양쪽 비대위가 한 일들은 가장 중요한 회장 구속적 부심도 안 하고 서로 물어뜯는 거고 기다리라 말만 한 것 같고 팬덤들에게 무슨 일 했는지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음. 자, 점점 알아서들 각자 도생하는 수밖에. 이게 팩트입니다. 그죠? 이게 진짜예요. 봐봐요. 보세요 하면서 경인지역에서 회장님 탄원서 폐쇄 장면이다. 기가 막힌 상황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탄원서가 아니었어요. 그쵸? 불벌 탄원서인가 그거를 이렇게 세절하는 모습인데 진짜 개 한심해 보입니다. 이런 거 보면은. 이번 주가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카톡방에 말고 편지로 여러분들의 답답한 심정 적어서 넣으세요. 카톡은 아무런 힘이 없다. 이상은 회장님 해가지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 편지 작성한다고 뭐가 나옵니까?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여기서 막 방장 부방장 하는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인지 모르겠어요. 이 사람들 마이너스 난 거 맞아요 진짜로? 한번 계좌부터 까라고 해서 인증해보라고 해보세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진짜 피해자 대표가 돼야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는 거지 그 외의 사람들의 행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믿어야 되는 게 정상적으로 맞는 건가요? 한번 그런 부분을 다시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편지 쓰면 구속 풀려날 수 있나요? 편지 많이 받으시면 뭐가 바뀌나요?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비대위에서도 면회를 갔다면서요. 밖의 상황을 설명하지 않았나요? 왜 팬덤들이 이 상황을 설명해야 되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자꾸 권력 싸움 하는데 원금 회복 안 된 사람들 정리하고 싸우시던지요. 자꾸 기다리라고만 하는 건 두 배 이상 찾은 분들 상황이고 이거부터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두 배 이상 찾은 분들은 애초에 여기 비대위에 있으면 안 돼요. 비대위 자체는 뭡니까? 피해자를 구제해주기 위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미친 소리들 하고 있는데 피해자 구제는커녕 지금 자기네들 이득 챙기려고 지금 이짓거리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용해가지고. 그런 걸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이런 거 자꾸 하지 말고, 그죠? 이짓거리 하지 말고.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자, 시더스 직원분들 본인들도 회사가 불법이라면 구속될 걸 알면서 회장님들 못, 회장님을 못 나오게 한다는 게 말이 된다 생각하세요? 누가 내보내지 말라고 그런 소리에 검찰에서 안 내보내주고 내보내달라면 검찰이 내보내주고 그럴까요? 답답합니다. 여러분들 이거예요. 어, 바로 이거예요. LeeAce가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가 망치게 했다고 여러분들 망합니까? 절대 안 망해요. 그런다고 망할 회사가 어디 있어요 세상에. 아직도 정신 못 차려가지고 이러고들 있습니다. 모든 팬덤들은 반드시 들어보고 진실을 먼저 알고 팬덤 비대위를 따라줘라. 뭐 내부자, 처, 양아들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뭡니까? 이거는 그냥 진짜로 한심합니다. 어, 한심하고. 자, 이십칠 일 팬덤들에게 자필로 메시지를 작성해서 보내신 적이 있나요? 그런 적 없습니다. 이거 계속해서 이러고 있고 구치소에 동행했고 이러면서 아침 일곱 시, 이제 십이월 삼십일 아침 일곱 시에도 정신 못 차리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긴급 공지가 있는데 원래 세미나 장소 원래는 광주 본부에서 있을 예정이나 본사 지침에 의해 이용할 수 없게 돼서 구본부로 움직이, 옮기게 됐다. 많은 분이 참석해서 들으면 좋으나 장소가 협소해가지고 부득이하게 인원을 제한한다. 플랫폼당 한 명으로 하되 선착순 백 명으로 한다. 세미나도 중요하지만 장소가 협, 장소가 협소해서 이제 안전이 우선이다. 녹음 파일로 공유하도록 하겠다. 지켜봐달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사실만을 말씀드린다. 팬덤 비대위 측이 어떠한 조작을 하려고 거짓말을 하려는 조직이었다면 매번 생방과 비슷할 정도의 영상이 공유되지도 않았을 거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큰 실수를 자꾸 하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김현장을 선임했습니다. 선임한 건 나와주세요. 영상 띄워주세요.
김현장 로펌과 이제 좀 정확하게 읽어드릴게요. 김현장 로펌과 계약했고 두 시 회장님 면회하여 승인받고 일 시작한답니다.
우리 이십만이 신뢰할 수 있는 회계법인이 삼일회계야. 거기 사장님도 마침 아는 친구라 찾아갔는데 그 회사도 역시 에, 이런 다단계 회사는 그 수임을 안 낸다고 하더라고. 근데 똑같이 아까 검사실에서 설명했듯이 설명을 하니까 아 그러면 그 세 시간 만에 통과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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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언가를 꾸미려 했든 안 했든 왜 사기를 쳤을까요? 이것도 조작된 게 아니고 다 짜고 친 게 아니면 그럼 개인의 일탈이라는 건데, 그럼 여러분들은 저 개인의 일탈에 대해 이해해주고 넘어가야 될까요? 잘못됐죠. 본사 지침이라고요? 우리 팬덤들의 자본으로 세워진 시더스인데 본사가 지금 난리통에 우리 회원들에게 무엇을 해주냐? 피 같은 돈으로 세워진 회사를 본사가 팬덤들이 모여 소통하는 장소를 폐쇄한다? 사기꾼이다? 이런 소리 듣는 거 아니겠냐? 사실은 사기꾼들이 맞아요. 폰지 사기꾼들인데 뭘 자꾸 아닌 것처럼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갖다 바친 돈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타 저렇다 이제는 본사와 합동 팬덤 측의 말을 양쪽 한 달 두 달 이상은 기다릴 수가 없다는 걸 아시는가? 장기전도 지금같이 마냥 기다리고 기다려줄까요? 자, 빚 독촉에는 회장님 울사랑이 아니 지금 보니까 회장님 면담에서 팬덤 위하신다면서 특별한 지시 사인 안 해주는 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다음 달 이후면 거꾸로 고사고발을 하는데 누구한테 갈까요? 현 상황을 생각해봐봐요. 쇼핑 가맹점, 차량 캐피탈, 선수금 대출, 삼중고에 지금같이 선한 양이 우리 계속 유지가 될까요? 팬덤 입장에서는 누구 편보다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캐피탈과 선수금 대출권의 확실한 지급이 시급한 바 본사와 양쪽 비대위 쪽에 대답을 원한다. 그래서 빚 독촉에 허덕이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폰지 사기의 전형적인 루트가 드러날 거예요. 이제는 나 모르세 모르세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진짜 고소라는 것도 진행하고 해야 돼요. 어, 이미 늦었지만 전 이제 고소하라는 말은 더 이상 안 할 거고 해결 방책은 이전에 다 알려드렸고 그 골든타임을 놓치신 건 여러분들의 잘못입니다. 더 이상 안 알려드려요. 자, 회장님께서 손혜진 폼장에게 회사 직원들 호명하면서 면회 요청을 했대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 봐봐요. 그 면회 안 들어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까 전에? 어, 아까 안 들어간다고 했는데 여긴 또 들어갔다고 돼 있어요. 그럼 누구 말이 여러분들 맞는 거예요? 음. 이게 좀 이해가 안 가요. 아까 전에 그 면회 한 명만 안 들어간다 해서 이 손혜진 폼장은 면회 못 들어갔다 이렇게 얘기를 분명히 했어요. 자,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보시면은 아니 면회를 못 했다며. 음. 자, 여기에 나와 있어요. 면회자 변경을 해주셨고 보면 목사님께서 양보를 하기로 했는데 회장님께 전할 말이 있어서 폼장님이 면회를 못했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맞는 소리예요? 진짜 앞뒤가 한 개도 안 맞죠? 자, 그리고 뭐 이렇게 변경을 해주셨다? 면회를 못했다. 그죠? 면회를 못했는데 어떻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자, 그리고 한편 어 이거 바로 꺼버렸는데 팬덤 비대위 설명해가지고 나와있고, 이거는 그냥 뭐 소설 열심히 쓰시고, 팬덤 비대위 설명해가지고 이제 십이월 삼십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팬덤 비대위 했는데, 요거 제가 아 이거 좀 요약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이거 자료화면 띄워드릴 거고, 거기에 주요 내용이 어떤 거였는지 알짜배기들만 딱딱딱 뽑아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여러분들 토대로 한번 들어보시면 되고, 자, 한번 자료 또 띄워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네? 그러셨어요, 여러분. 저는 그게 화가 났어요. 아카데미에 와보니까 다단계는 내가 무시 풍겨요. 이게 뭐지? 여러분 피해자이면서 가해자세요. 그것부터 먼저 알고 시작하세요. 이거. 반성부터 하세요. 제가 오늘 좀 말을 싸납게 할 겁니다. 네, 매를 좀 맞으셔야 돼요. 이런 지경에 이게 만든 건 우리들이에요. 남이 아니에요. 욕심이 가득한 우리들이었다고. 공부도 안 하고 알아보려도 않고. 여러분들 더 심해요. 더 심해. 전라도는 의심 많고, 의심을 많으면 소통이 안 돼요. 네. 소통이 안 되면 무조건 내주지 않죠. 그 다음에 하는 행동이에요. 고소 고발. 여러분 중에도 지금 그 사람 있잖아요. 네? 고소 고발이 능상 아니라고요 지금. 우리 팬덤 비대위가 하는 것은 진실이에요, 진실. 도대체 진실이 뭐냐? 이게 일 번. 뭔 사업을 하고 있는 지금 장사, 이, 이게 뭘 파, 비운? 아니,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뭐 박성이라고 어떤 여자애가 뭐 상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런 미친 덕하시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제정신이에요 지금? 지 애비 방송에 갖다 놓고? 그게 맞아요 여러분? 그게 상식적으로 맞냐고요? 그 상식도 모르세요? 어떻게 보셨죠? 그게 꼬시는 방법이 뭐예요? 애들 꼬시는 방법은요, 두 가지 방법이에요. 겁박과 당근이에요. 플랫폼장 앉혀놓고 당신들도 피해자면서 고소고발 받고 바로 가해자가 돼가지고 당신들 범죄자야? 성격 그렇게 꺼냈더만 본부장이. 그렇지 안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아, 큰 소리 얘기해요. 하지 마요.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랬어요. 저도 제가 그나마라도 조금 이뻐하는 전북 본부장이 와서 판매회사 하나 만들어 놓고 딱 갖고 짜놓고 그러면서 야, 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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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줄게. 너만 너만 와 너만 와 너만 와 너만 와 너만 와. 이게 이 이 이 이 약한 인간들은 어떻게 야, 그래 나도 먹고 살자. 나라도 먹고 살자. 내 식구라도 이렇게 살리자. 아이고 따라가는 거야 또. 그게 맞습니까 여러분? 맞아요? 아니요. 여러분 이 중에도 그거 따라가는 사람 있었죠? 그런가 하고 반성하세요. 옆에 지금 동료 팬덤들 다 죽어나가고 있어요 지금. 이십만 명이 자기만 살 정신이 있어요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갈까요 여러분? 몇 달이나 갈까요? 여러분 주머니 빨대 빨아 먹으려고 꽂아놓은 거예요 그거는. 그 몇 놈들이 왜 기본 상식을 모르냐고. 이거는요, 이거는 진실을 아는 게 일 번이에요. 세월호 사건이 이렇게 오래 가는 것이 왜 그러죠? 지금도 진실이 가려져 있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아파요. 지금도 떠나고 그냥. 우리가 그런 꼴을 당해서는 안 되잖아요. 네. 진실부터 밝히자고요 우리가. 거기 하나가 되자고요. 네. 진실 다른 거 듣, 보지도 말고 따라서 보지도 말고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아무도 말자. 오직 진실이다. 오직 진실이다. 플랫폼장만 자기 있다나? <laughs> 피해는 누가 보고 있는데 지금? 진짜 피해자는 누구예요? 이재원 사람들이에요. 그런 피해자 중심으로 이 비대위가 만들자 정상이지. 어떻게 테이블이 박수야 박수 주세요. 이거 백 퍼센트 탄력 다 가져왔는데 어떻게 비대위 합동 비대위? 그거 시작하셨네. 똥구멍 있겠다 시키라. 따라 똥구멍 있겠다 시키라.
이런 진짜 피해온 사람이 누군지 인자 막 주는 사람. 팬덤 비대에는 여러분 똑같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네.
의심스러움 와서 보라 보세요.
네.
참여해보면 될 거 아니야. 네. 용기도 없어.
From the top, let's go. Right, right, here we go now. Fat man scoop on the mic, mix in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This, let's go. One, two. From the top, let's go. One, two. One, two, let's go. One, two. From the top, let's go. One, two.
자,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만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심각한 상황이죠. 또 그래도 설명은 해드려야 되니까 이 말씀을 드려요. 가맹점주들은 현금 영수증 처리된 것 어떻게 감당할 겁니까? 자, 대금 처리가 안 됐으니까 페이 계산해도 물건 안 주는 곳도 있고, 이미 삼십 퍼센트가 지급됐으니까 사기죄 성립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고, 그쵸? 이미 일부, 일부라도 지급은 해준 거니까 나중에 뭐 주겠지 뭐 이런 마인드인데, 자, 아직도 비대위 말 들으면서 본전 못 뽑은 피해자분들, 결국에는 님들 돈 못 받고 있고 회사에 돈 없다고 양쪽 비대위에서 증명해주는 건데, 그럼 가만히 비대위들 말 들으면 돈 알아서 찾아주나요? 제발 세뇌 좀 그만 당하고 현실 직시 좀 하길 바랍니다. 아직도 비대위 믿는 인간들은 돈 잃은 거 한심해 보이고 돈 잃어도 마땅하다라는 좀 이런 말씀까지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비대위 진짜 믿을만 합니까? 그렇다면은 시더스 계속 믿고 가보세요. 시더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진짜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 뭐 한마디 나중에 좀 하고 일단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그 현상도 보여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대표가 안 오니까 그러는 거야. 대표를 오라고 하세요. 대표를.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